제가 이 강연에서 던지고자 하는 메시지는 딱 한 가지입니다. 잘 되는 나를 만드는 것입니다. 내 안에서 나를 만드는 것들은 과연 무엇일까요? 장자의 이야기를 하나만 해보죠. 달콤한 인생이라는 영화의 등장에 매우 유명해진 구절입니다. 어느 날 한밤중 제자가 잠에서 깨어 울고 있었습니다. 이를 기이하게 여긴 스승이 제자에게 묻습니다. 무서운 꿈을 꾸었느냐? 제자가 대답을 합니다. 아니요. 스승이 다시 묻습니다. 그럼 슬픈 꿈을 꾸었느냐? 아니요. 너무도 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 의아하게 여긴 스승이 제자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무엇 때문에 그리 슬피 울고 있느냐? 제자가 나지막이 대답을 합니다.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제자의 달콤한 꿈은 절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제자는 그 꿈을 이룰 의지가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의 달콤한 꿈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여전히 꿈만 꾸고 계십니까? 산다는 게 마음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자꾸 현실의 벽에 부딪히고 이 길이 내 길이 맞나 수도 없이 고민을 합니다. 확신도 들지 않습니다. 누구는 취업 때문에 불안하고, 누군가는 미래 때문에 불안하고, 결혼 때문에 불안하고, 어쩌면 사는 것 자체가 불안의 연속이죠. 각자 저마다 불안한 이유를 안고 그것과 공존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들 물어보면 힘들고 어려운 인생을 산다고 입을 모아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예전에 티비 프로그램을 보던 중에 배우 박신양 씨의 강연을 보고 인상 깊은 장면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가 러시아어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선생님이 이런 질문을 던졌다고 합니다. 왜 당신의 인생은 힘들지 않아야 하나요? 힘들면 우리 인생이 아닌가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조용하고 안전한 삶을 살아갑니다. 성장, 자기개발, 발전을 멈추고 자신을 향한 채찍질을 거둡니다. 그리고 세상에 안주합니다. 우리는 살 날이 훨씬 더 많습니다. 도전해보지도 않고 머릿속으로만 실패의 그림을 그리시겠습니까? 실패를 두려워하고 실패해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은 넘어지면 다시는 일어날 수 없는 줄 알죠. 그저 생각만 갖고 있으면 아무것도 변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어떻게 하지? 라는 말을 머릿속에서 과감하게 버리세요. 남들이 하는 말도 전부 다 버리세요. 주변에서 불가능하다고 말했기 때문에 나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이 세상 어디에도 비평가를 위해 세워진 동상은 없습니다.
성공의 반대는 실패가 아니라 도전하지 않는 거죠. 여러분은 왜 달콤한 꿈을 이루기 위해서 도전하지 않으시는 겁니까? 혹여나 실패하더라도, 패할 것을 알아도 인생을 향한 도전을 멈추지 마십시오. 절대 패배하거나 굴복하지 마십시오. 일단 본인을 먼저 세우는 시간을 가지세요. 세상을 살아가는 것도 나 자신이고 사랑에 빠지는 것도 나 아닙니까? 그러니 나 스스로 고민하고 부딪혀 나가야 합니다. 러시아의 문호 톨스토이는 성장이란 나 자신을 먼저 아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나 자신을 알고 나 자신을 이해하고 나 자신과 훌륭한 관계를 맺으면서 더 나은 최선의 나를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성장의 시작이라고 말합니다. 혹시 성장하는 시간 동안 주변 사람들이 외면할까 봐 그게 두려운가요? 그러나 주변 사람들은 반드시 당신을 지켜봐 줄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결과를 위해 달려드는 그 시간을 반드시 기다릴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절대로 버리지 않아요. 그러니 후회 없이 앞을 향하세요. 인생은 아주 짧고 예측이 불가합니다. 내 꿈을 만들기 위해서는 나와 끊임없이 대화가 필요해요. 내가 정말 잘하는 게 뭐지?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뭐지? 지금 당장 묻고 시작해야 합니다. 이 강연을 다 듣고 나면은 마음에 무언가가 꿈틀거리기 시작하실 겁니다. 그러나 그 꿈틀거림도 시간이 지나면 다 사라져버릴 겁니다. 분명 두 시간쯤 뒤에는 이 강연을 들은 것조차 잊어버릴 겁니다. 그러니 그 꿈틀거림이 사라지기 전에 반드시 찾으세요. 좋아하는 걸 찾으세요. 꿈을 찾으세요. 마지막으로 마틴 루터 킹의 유명한 말로 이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살면서 수많은 좌절, 실패, 고통, 장애, 패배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나 자신에 대한 무언가를 발견하고 그런 내 안에 위대함이 잠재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합니다. 절대로 후회하지 않는, 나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는 그런, 그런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